안녕하세요. EBS 영어 강사 정승익입니다. 오늘은 썸네일처럼요. 제가 1만 보를 걷는 루틴이 있었는데 그 루틴이 딱 코로나 시작하면서 끊어져 가지고요. 거의 이제 뭐 1년 넘게 지금 루틴이 깨어진 상태인데 그 뒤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, 요거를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. 걷기를 제가 엄청 좋아했던 거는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이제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지금보다 훨씬 더 안 나오는 때가 있었어요. 이 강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목소리가 안 나왔습니다. 말 한마디 하기도 너무 힘들고 이래가지고 너무 막 불안하고 두렵고 막 이런 거예요. 뭐 교사나 강사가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오면 앞으로 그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너무 불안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니까 그 불안이 너무 커져서 이제 제가 그때 걷기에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걸었죠. 걷다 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. 운동은 별로 안 됐습니다. 제가 뭐 빨리 걷거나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운동은 <laughs> 별로 되지 않았지만 마음이 되게 좋았어요. 걷는 동안에는 아무 생각도 잘 안 나고, 그리고 다 걷고 나면은 그냥 뭐 좀 마음도 많이 편해지고 그래서요. 제가 이제 1만 보를 계속 걸었었는데요. 코로나가 이제 시작되면서 좀 공원에 나가기도 그렇고, 지금은 또 이제 마스크 쓰시고 많이 돌아다니시지만은 이제 처음만 해도 되게 겁나고 이러니까 나가지를 못했죠. 그러다 보니까는 루틴이 깨지니까 이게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. 우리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습관이라는 게 만들어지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하죠. 최소한 2달, 3달 정도는 있어야 우리 두뇌가 그런 습관을 받아들인다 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깨진 루틴을 극복하려면은 한 3달 정도의 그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한데, 이 코로나 시절에 제가 이제 그 1만 보 걷는 루틴이 깨진 다음에 3달 정도를 노력하지를 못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벌써 코로나 시작하고서 지금까지도 그 루틴이 깨져가지고 제가 1만 보를 못 걸은 채로 이렇게 이제 계속 가고 있는데, 다시 걷기로 했습니다. 다시 어떻게든 1만 보를 채우기로 했는데요. 왜냐면은 1만 보 루틴이 깨지고 나서 제일 첫 번째로는 몸이 안 좋아졌어요. 허리가 <laughs> 되게 안 좋아졌습니다. 이게 원래도 제가 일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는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그래도 1만 보를 걷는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만큼 나가서 뭔가 움직인다라는 건데, 1만 보 루틴을 안 하면은 그 시간에 제가 뭐 하겠습니까? 앉아서 일할 거잖아요. 그만큼 늘어난 일하는 시간, 앉아있는 시간, 이게 이제 1년 넘으니까 와, 이제 몸이 별로 안 좋아지더라고요. 특히 이제 허리가 안 좋아서 지금도 지금 제가 서서 촬영을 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<laughs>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다시 좀 걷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, 또 하나는 이 가장 중요한 건데요. 1만 보를 안 걸으니까 마음과 정신이 별로 안 좋아요.
이게 이 1만 보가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 아시죠? 걸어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. 이게 결코 적은 시간이 아니에요. 느리게 저처럼 걸으면은 적어도 1시간 정도는 걸어야 한 1만 보를 채울 수가 있는데, 하루에 1시간을 이렇게 걷는다라고 하는 거는 마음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안 하니까 하루 중에 제가 제 마음을 다스릴 시간이 없는 거예요. 우리는 매일 샤워를 하죠. 지금도 여름이라서 땀이 삐질삐질 나고 있는데 끝나고 샤워를 할 겁니다. 왜 샤워합니까? 깨끗하게 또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을 위해서 딱 이렇게 씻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하루를 열심히 보냈는데, 정신없이 보냈는데 내 마음을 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는가? 근데 이제 제가 1만 보를 걸을 때는 그 시간이 그런 역할을 했던 겁니다. 걸으면서 처음에는 좀 생각이 많이 납니다. 걸어보신 분들 알 거예요. 이런저런 생각들이 나요. 해야 될 일도 생각나고 기분 나빴던 것도 생각나고 막 생각이 나는데, 걷다 보면 이제 별 생각이 없어집니다. 그러면서 다 걷고 나면은 그런 고민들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, 이게 이제 마치 샤워를 하듯이 마음이 이렇게 이제 씻겨 내려가는 그런 거였는데, 이제 그걸 안 하는 채로 1년 넘게 살아버리니까 쌓이는 거예요. 그 안 좋은 생각, 안 좋은 느낌, 막 누군가랑 부딪혔던 거 이런 것들이 다 남아있으니까 이게 마음이 안 좋아. 게다가 운동을 적당하게 안 해버리니까 몸도 별로 찌뿌둥하고 안 좋아집니다. 그럼 이제 점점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거죠. 컨디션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시 걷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우리가 오늘 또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. 마음을 다스리고 씻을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, 이 채널에 계신 여러분들은 다 열심히 산단 말이에요. 정말 열심히 안 사는 분이 이 채널을 절대로 보지 않습니다. 열심히 살고 있는데, 아, 저 사람도 열심히 살고 있구나. 승익쌤도 열심히 하는구나. 그래, 같이 한번 열심히 해보자. 이런 마음으로 같이 계신 거잖아요. 근데 열심히 살면 힘들어요. 마음도 힘들고요. 몸도 힘들고요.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이랑 막 이런 것들도 많이 힘들고요. 그래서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샤워하듯이 안 씻고 막 그냥 자는 사람 없잖아요. 여름인데 다 씻으시잖아요. 깨끗이 씻잖아요. 그럼 기분 좀 좋아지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걷기를 하시든 차를 한잔 하시든 꼭 여러분들만의 마음의 샤워의 시간, 이거를 만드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그러려고요. 예, 저도 막 코로나 핑계는 아니고 어쨌든 그 코로나가 좀 겁나가지고 이 걷기를 안 했는데 그렇게 안 한 지 1년 반 넘어버리니까 몸도 마음도 되게 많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제부터 다시 걷기를 시작을 했고요. 예, 저는 1만 보 루틴을 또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. 예, 같이 또 하실 분들 루틴 한번 시작해 보시고요. 예, 그리고 또 제가 꾸준히 지켰을 때 일어나는 변화들도 중간중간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